어디서 나왔는지가 선생님께 중요한가요?
중요한 거지, 그럼.
네, 피켓 내용 하단에 있습니다.
신앙생활 하세요? 신앙생활 하시냐고.
선생님은 누구신데요?
아니, 그래서 신앙생활 하시냐고.
예, 합니다.
어느 교회 나갑니까?
다니고 왔어요. 왜 그러시는데요?
다니러 다니요. 아니, 왜 그러냐니.
그러니까 왜 그러시냐고요?
아니, 바른 게 세우면 내가 먼저 하나님 바로 서고, 그래야지.
아, 그러니까 왜 누구신데 그러세요?
오늘 주일다니요.
누구신데 그러세요? 누구신데?
나 교인이에요.
아, 여기 교인이세요?
내 교인이에요.
예.
나 교인이에요.
그러니까 교회 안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에 대해서는 생각 안 하세요?
아니, 그건 뭐 한 사람 개인의 일이지. 그건 교회 갔다가.
그러니까 교회가 어떻게 그거를 해결하는지에 대해서.
아직까지 저 노란 딱지 달고 다니는 것도 정신 팔려.
노란 딱지라뇨! 정신들 좀 차려요! 노란 딱지가 뭔데?
노란 게 빨간 거냐?
내 맘입니다! 가만히 계세요! 그냥 가만히 지나다니세요. 내 맘이니까! 저급하기 뭔데? 정신 좀 차려요. 정신 좀! 상식을 좀 가지고 살아요. 당신은 얼마 받고 지금 그딴 소리 하고 있는 건데? 세상 사람들이 청년한테 뭐라고 하는지는 듣고 있어요? 세상 사람들이 청년한테 뭐라고 하는지는 들려요?